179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179장입니다. 179장 주 예수의 강림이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우리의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한 장 더 찬송합니다. 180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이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3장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받아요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본문에서 보다시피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현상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가, 어떤 마음들을 조심해야 되는가, 그 말씀을 지금 디모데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보게 되면 정말 지금 이 마지막 때에 나타난 현상들이 그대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은 1절부터 이제 2절, 3절, 4절부터 해서 뭐 쭉 계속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먼저 첫 번째 볼 수 있는 거는 이 말씀에 나타나는 현상은 자기 중심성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자기만의 아는, 그러니까 주변 신경 안 쓰고 나 위주, 나 위주, 나의 가족 위주, 이런 자기 중심성이 강해지는 것이 마지막에 나타나는 현상이더라. 자기를 사랑하고, 좀 오늘 말씀에 2절 말씀해 보세요. 어떻게 시작됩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한다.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자기밖에 모르는 거죠. 자기밖에 주변에 뭐 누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신경 안 쓰고 그저 나만 평안하고 나만 잘 살고 나만 걱정 없으면 된다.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이 강해지는, 우리가 이거 보고 이기주의라고 그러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사랑해야 된다고 배웠어요? 성경의 말씀에서 가장 큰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본분인데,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 마지막 때는 변해진다는 거예요. 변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아니라 자기 먼저 사랑, 자기를 하나님보다 위에 두면서 자기 사랑하는 게 먼저고요. 그리고 또 뭘 사랑한다고 합니까? 돈을 사랑한다 그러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돈을 사랑해서 어때요? 돈 때문에 부모하고 의절하는 그러한 자녀가 생기는 거고, 돈 때문에 남편과 아내를 살해하는 이들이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돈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는 사람은 안중에 없는 거예요. 사람은 안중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부모가 됐든 아내가 됐든 남편이 됐든 자식이 됐든지 간에 돈을 너무 사랑하다 보게 되면은 그런 천륜지사까지 그렇게 다 뭐 망가뜨려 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벌어지는 것이다. 이게 마지막 때 벌어지는 현상들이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강해진다. 이게 마지막 때 나타나는 자기 중심성이 강한 모습이죠. 또 말씀에 보면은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감사하지 않는다 그래요. 감사하지 않는다. 감사가 사라진다. 예. 그냥 가지지 못했으면은 왜 나는 갖지 못하냐고 감사보다는 불만을 하고, 조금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있으면은 그 주신 것에 자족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오늘까지 이렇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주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보다는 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무엇입니까? 왜 나는 저 사람보다 많이 주지 않습니까? 왜 나는 이것밖에 안 줍니까? 왜 나의 은혜는 이것밖에 안 됩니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을 몰라요. 감사할 줄을 모르는 게 이 마지막 시대의 모습이다. 계속해서 더 달라고 아우성만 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혈안이 되어 있지, 그 주신 것에 조용히 두 손 모아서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이런 은혜 베풀어 주셨군요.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감사하는 생활이 점점 사라지더라. 감사하는 생활이. 하나님 저에게 오늘도 이만큼 베풀어 주신 거, 오늘도 이렇게 숨을 쉬고 살아갈 수 있는 거, 오늘도 건강 허락해 주신 거, 제가 비록 가진 건 없지만 그래도 아프지 않고 병원 신세 지지 않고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하나님 찾을 수 있는 거, 이런 거 하나하나 감사의 조건을 생각하면서 감사를 먼저 해야 되는데 그게 사라져버린다. 오늘 이 시대는 그런 것이 사라져버린다. 이것이 말세의 지말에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이죠. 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거룩하지 않다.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거룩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야 말할 것도 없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우리가 계속해서 배워오는 것이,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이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이 자꾸 거룩한 모습으로 다듬어 가야 되는데 그 거룩함과 신실한 모습을 추구하는 것이 점점 사라져요. 점점 사라져요.
하나님 앞에 나를 거룩하고 신실하게 하기 위하여서 자기를 연단시키고 훈련하는 모습들을 찾아보기가 힘들다는 것이에요. 그냥 내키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나 별 구별 없이 똑같이 허랑방탕하게 살아가고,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거 없어요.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본성이 그래요. 우리가 거룩하고 신실하려면 훈련이 필요한 거거든요. 연단이 필요하단 말이죠. 예. 기도도 훈련이 필요한 거고, 가만히 무릎 꿇고 계속해서 기도할 줄 아는 훈련도 필요한 거고, 말씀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의 훈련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말로만 거룩해지나요? 말로만 신실해질 수가 있습니까? 근데 오늘 이 시대는 훈련받기를 싫어해요. 그런 연단이 없어요. 기도를 하더라도 한 10분 기도하면 할 게 없어가지고 일어나 버린단 말이에요. 보면 예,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자기를 붙잡고 연단시키면서 그렇게 기도하려고 하고 말씀 보이려고 하고 그런 모습들이 점점 사라져서 오늘 보게 되면은 왜 성도가 성도의 모습 속에서 거룩함을 찾아보기가 힘들고 왜 신실함을 찾아보기가 힘드냐? 자기 훈련이 없어서 그래. 자기 훈련이 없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 거룩함과 신실함이 이 시대 마지막 시대에 사라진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다시 이 거룩성을 회복해야 된다. 다시 이 신실한 모습을 회복해야 된다. 이 마지막 시대에 휩쓸려가지 않으려면은 우리는 반드시 이 거룩함과 신실함을 회복하려고 하는 그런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자, 또 마지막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가? 자, 5절 말씀 보겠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너희가 돌아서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이 편지 쓸 때 교회 내에 거짓 선지자들이 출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나와요. 예, 외형적으로 교회는 나오는데 이들은 지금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고 있어요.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들이다. 오늘 우리의 모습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잘 드리고, 그러나 이 경건의 능력, 그 모습들이 과연 다 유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가? 요새 경건의 능력은 어떤 것인가? 무엇인가? 먼저 예수님의 보혈로 죄가 속해진다는 거, 그것을 철저히 먼저 믿는 그 바탕, 그 믿음의 바탕이 되어야 되겠죠. 경건의 능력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이 사라진 자들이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또 하나의 경건의 능력이 있으려면은 무엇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주재하심. 이게 없이는 경건의 능력이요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경건의 능력대로 살려면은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주여 저에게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령이 충만해져야만이 경건의 능력이 있는데, 오늘날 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사라지는가? 많은 성도님들 안타깝게 성령을 부르짖지 않아요. 성령을 부르짖지 않아요. 예.
기도를 할 때도 그러니까 힘이 없지요. 예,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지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가슴이 막 북받쳐 오르고, 예, 막 그렇게 하면서 저기 해야 되는데 이 기도하는 소리만 들어봐도 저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가, 성령의 능력대로 살고 있는가 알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이 경건의 모양은 가지고 있는 성도들 수없이 많아요. 예, 경건의 모양은 거의 반 다 있어요. 교회 나온 사람들. 그러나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그리 많지 않더라. 이 경건의 능력이 있으려면 항상 여러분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갈급함, 성령의 목마른 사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성령의 목마른 사람들이 되어져서 항상 주여 오늘도 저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가 존재하는 한 두 가지는 항상 중심적으로 우리 교회가 있을 건데, 그 말씀과 성령이에요. 말씀과 성령은 우리 교회의 가장 기둥 뿌리가 되어질 겁니다. 말씀 안에서, 말씀을 어긋나지 않고 말씀 속에서, 그리고 항상 성령 안에서, 이것이 우리 교회의 항상 뿌리가 되진다는 사실 알고 우리 휴스턴 세미한교회는 말씀과 성령 안에서 그 경건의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부단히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보게 되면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사라지니, 경건의 능력이 사라진 그런 사람들에서 그런 모습에서 돌아서라고 오늘 말씀은 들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 거는 무엇인가? 죄의 유혹은 가만히로 시작되더라. 가만히로 시작되더라. 참 재미난 표현이 나옵니다. 6절 말씀 보세요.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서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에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세에 이 거짓 교사들이 지금 성도들을 이렇게 유인하는 것을, 뭐 사단이 유익하는 거라고 하겠죠. 사단이 이렇게 성도들을 유혹하는 것을 지금 여자를 유혹하는 것으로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지금 이 사단이 어떻게 들어갑니까? 시끄럽게 들어갑니까? 나 거짓 교사다 큰 소리 치면서 들어갑니까? 나 지금 사단에 사로잡힌 자다 이렇게 큰 소리 치면서 들어갑니까? 절대로 안 그래요. 지금 6절 말씀 보면 그들 중에 남의 집에 어떻게 들어간다고요? 가만히 들어가. 가만히 들어가. 여러분, 사단의 속성은 항상 이렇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들어오는 거예요. 조용히 그냥 조용히 들어와서 시커먼 속을 다 감추고 가만히 설로 부드러운 말로 그럴싸한 말로 그렇게 사람들이 이간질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긁으면서 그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뭐 그렇게 너무한, 뭐 우리 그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당신만 집사야, 나도 집사야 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뭐 열심히 해도 뭐 좀 했으니까는 조금 쉬어도 돼. 뭐 가만히 하여튼간 그럴싸한 말로 이렇게 가만히 들어와서 계속해서 우리들의 마음을 이렇게 유혹해가지고 우리들이 자꾸 믿음에서 신앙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만히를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단은 항상 조용히 이렇게 가만히 들어와서 우리들을 유혹하고 넘어진다는 소리 생각을 하고, 우리는 그런 음성들, 가만히 우리에게 그럴싸한 말로 속삭이면서 들어오는 말들을 단호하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주님의 뜻이 아니다 싶으면 단호하게 탁 잘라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거기서 은근슬쩍 묻혀버리게 되게 되면 백발백중 다 넘어가요. 그냥 한 발 걸치면은 다 넘어가요. 단호함이 필요해요. 가만히 들어올 때, 죄가 가만히 들어올 때, 유혹이 가만히 들어올 때 단호하게 잘라버려야지. 시끄럽게 들어오지 않으면 다 막죠. 겁나니까 다 막아요. 큰 소리치면 들어오면은 금세 사단이라는 것이 아니까는 어떤 성도가 막지 않겠어요. 그런데 사단 그렇게 안 한다니까요. 은근슬쩍 조용히 들어오니까는 그런가 하고 한 발 걸치면 그 순간부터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때 우리가 정확하게 가만히 들어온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단호하게 잘라버릴 필요가 있다. 이것이 이 말세지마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사단은 항상 이런 식으로 무너뜨린다. 쥐도새도 모르게 들어온다. 이런 것을 항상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용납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7절 말씀에 보세요. 항상 배우나, 예배에 나와서 말씀도 듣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항상 배우지요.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이런 것들을 다 용납해 버리면은, 할 거 다 하면은, 쉽게 말하게 되면은 자기 중심으로 지금 말씀 나눴던 것처럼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경건의 모양만, 경건의 능력은 없으면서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은 이렇게 그 죄의 유혹에 쉽게 쉽게 넘어가다 보면은 진리에 이를 수 없다. 끝내 진리에 이를 수 없다. 이것이 마지막 때에 벌어지는 현상이다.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현상이고 마지막 때에 우리들의 마음을 헤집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다. 이 말씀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 마지막 때에 다시 한번 정신 바짝 차리고 늘 깨어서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세대가 혼란스럽습니다. 온갖 죄가 난무하고 쾌락이 난무하고 그러한 시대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런 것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뺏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더 마음을 쏟으며 더욱더 성령님의 임재하심에 목마른 그런 모습으로 성령님을 찾으며 그렇게 우리 스스로가 훈련되어지고 연단되어져서 이 마지막 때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우리의 모습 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다 붙잡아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늘 깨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잡혀서 살아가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